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선생님, 관세 때문에 지금 말이 많은데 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런 것도 좀 보이시나요?
음, 당연하지. 나 영매사야. 나 세계적으로 잘 불려. 자, 지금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서 말 그대로 땡깡을 쓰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어느 나라나 지금 곤란한 상황인데 지금 수입 소고기 삼십 개월 이상 되는 거를 너희들이 반강요, 쉽게 말하자면 백 퍼센트 강요식으로 지금 수입을 해라 하고 어, 상호 관세를 때렸단 말이에요. 안 그러게 되면은 너희들이 이십오 퍼센트의 혜택을 볼 거를 삼십 퍼센트로 니네 내려면 내 이러거든. 근데 이게 원래는 예전에는 어, 삼십 개월 이후에 그 소를 우리가 수입을 했어요. 근데 이명박 대통령 때 광우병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에프디에이에서 협상해서 쉽게 말하자면 면제를 해줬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까지 계속 뭐 수입을 안 해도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십 개월, 십팔 개월 이런 거를 이제 수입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벌써 그거를 트럼프가 이용을 하고, 어, 쉽게 말하자 그러면 너희들이 내 말을 안 들으면 삼십 퍼센트의 관세, 삼십이 퍼센트도 될 수 있어. 너희 나라는. 왜? 일본과 대만은 벌써 계속 수입 중이야 지금. 어, 수입 중인데도 일본하고의 관계가 지금 되게 안 좋은 걸로 보여요. 현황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 지금 이제 이거를 해결하려고 조정을 하려고 지금 막 갔단 말이야. 비행기를 타고 확 하고 갔어. 근데 이제 이게 조정이 지금 쉽지가 않다. 사월 달과 칠월 달에 조-, 협상 조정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지금 길어질 것 같아. 유예하면서, 유예하면서 팔월 초까지도 답을 못 찾고 갔어도 그렇게 쾌적한 답을 못 갖고 왔어. 왜냐? 그렇지 않으면 니네가 삼십 개월 이상 된 소를 수입하지 않을 거면 너희들이 우리한테 메리트 있는 걸 수입을 해! 더 큰 걸. 그게 이제 천연가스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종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 우리 지금 벌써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 대량으로. 그래서 땡깡 아닌 땡깡을 쓰면서 쉽게 말하자 그러면 트럼프는 이렇게 다스려야지 돼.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에서 고개를 숙이고 아 좀 봐주세요 그러면 더 심각하게 강압적인 요구를 하는데, 뭐야 이거! 지금 테슬라 모건이 그렇잖아. 이렇게 나가면 어? 이거 여기서는 좀 조정을 해야겠다 라는 트럼프의 그 성향을 잘 파악하시면 돼요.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삼십 개월 이후 된 거를 수입을 하게 되면 현 정부 지금 대통령이 곤란한 상황이 벌어져. 왜? 이거는 협상이 돼서 상호관세는 협상이 돼서 괜찮아, 이십오 퍼센트. 근데 어, 여의도나 뭐 광화문이나 여러 군데에서 국민들의 저항이 막 끝없이 시위가 보이거든. 그러게 되면 어떻게 돼? 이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현 정부가 엄청나게 힘든 에너지를 뽑아야 되겠지. 만약에 이걸 수입하지 않았어. 그러게 되면 어떻게 돼요? 미국에서 우리나라를 향해서 더 큰 거를 던질 거란 말이야. 그러게 되면 어떻게 돼? 수입하시는 무역하시는 분들 굶어 죽어야 돼. 세금 내다 끝나는 거거든. 결국은 거의 팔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아, 트럼프가 원하는 거를 우리나라에서 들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고 그렇게 승인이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셔요. 음, 근데 이게 유예돼서 팔월 달까지, 팔월 초, 정확하게는 팔월 초까지가 다시 한번 또 조정에 들어간다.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다시 지금 그 담당하시는 분이 또 다시 협상하러 간다는 말이 막 있을 거예요. 지금 말고도 어, 이달 뭐 말게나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될 수 있는 한 어, 국민도 편안하고 수입하는 업자분들도 회사도 무역회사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쵸? 그래서 대신에 세금으로 다 털게 되면 결국은 우리는 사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영업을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쵸? 그렇기 때문에 수입을 하더라도 또 수입을 안 하더라도 현 정부의 지금 그 한 분이 가장 높은 분이 그 말 그대로 어상에 계시는 분이 이래도 고민 저래도 고민. 왜냐면 이분의 운이 자기 운세가 좋아. 해외하고의 그 운세가 궁합이 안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계속 난감한 상황이 벌어져. 왜냐면 해외 궁합이 있고 국내 궁합이 있거든. 근데 해외 궁합이 안 맞아. 무슨 얘기인 줄 알겠죠? 그래서 난항에 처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 근데 미국의 그 수입은 무조건 트럼프가 원하는 거를 우리나라에서 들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셔. 음. 도움이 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